예. <clears throat> 예, 환국문명학술원 <clears throat> 100번째 강의가 되겠습니다. 100번째 강의, 두 번째 강의로서 무교의 세계에서 바라본 환국사. 예. <clears throat> 그리고 제가 첫 번째 강의에서 무교에 대해서, 무속에 대해서 기타 등등 아주 우리 환국사, 태고사에서 알아야 될 내용들을 제가 네 번까지 이제 설명했고요. <clears throat> 10번째 이제 강의로서 환국문명학술원 100강 강의 두 번째 무속 무교의 세계에서 바라본 환국사, 예, 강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부터 이어가겠습니다. 환국인은 말한다. 역사관과 국가관에서 공정과 정의가 나온다는 사실을 무속은 답하고 있다. 신라의 남해 탈해왕은 무격이다. 무격인이라는 것이 무당이었다는 뜻입니다. 여자를 무당이라 하고 남자를 박수, 박사라 하는데 이 둘을 이렇게 부른다. 차차웅은 신라 무당의 또 다른 말인데 이능화 선생의 차차웅 환웅을 말하고 환웅이 단에 제사 지내는 사람을 단군이라 하니 이들이 단군의 셈이다. 고구려, 신라, 백제, 가야, 옥저, 동예 다 이들은 단군이요 당골이다. 이들이 부족 연맹체 사회다. 우리가 배우는 역사는 지배자의 계급만 배운 것이다. 고조선을 이해해야 환국인의 정서와 문화를 알 수가 있다. 이들이 흉노 선비에서 가깝다면 우리의 환웅과 단군은 이들과 가깝다. 흉노계가 제일 먼저 북방을 통일한 것은 BC 3세기 했으니 이들 속에 동이, 동호 다 포함된다. 결론은 우리 선대조는 북방 세력의 5호라 부르는 흉노, 선비, 갈족, 강족, 저족, 갈족, 저족 이런 사람들이 몽골이 다 환인이다. 환웅이고 단군인 셈이다. 동족, 퉁구스계를 동호라고 부르고 동이라고 부르는 것이 매우 최근래 역사관이다. 불과 2, 3천년 전의 역사일이다. 북방 최고의 유목 집단은 인도 아리안 이란계다. 지금으로부터 약 5500년 전에 말 사육을 했고, 두 번째, 그 이전은 시베리아 남부 바이칼의 말타 부린에서 25,000에서 17,000년 전에 약 8,000년 동안에 살고 갔던 사람들이고, 세 번째, 그 이전은 74,000년 전으로 25,000년 전까지 순다 대륙에서 전 세계로 이동해 간 역사이다. 그 이전은 현생 인류의 시작인 20만 년 전, 그리고 이제 그 이전은 구석기 시대 때 한국에서 살았던 연천 전곡리에 30만 년에서 40만 년 전에 살았던 구석기 시대 타제석기인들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우리의 역사를 좀 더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계속 무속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옛날에 하늘에 제사 지내는 문헌상의 기록은 마한의 천군, 예의 무천, 가락의 계락, 백제의 소도, 부여의 영구, 고구려의 동명이 있었다. 국사당, 성황당, 산신당, 미륵당, 칠성당, 도당, 신당이 다 그런 곳이다. 여진의 살만도 같은 의미니 여진은 우리의 동점이 분명하다. 무격에는 남자 무당과 여자 무당이 있다는 것이죠. 예, 무격에는 여자 무당인 무속인가 무당과 남자 무당인 박수가 있다는 것이죠. 전제가 남무, 박수, 박사, 거사, 화랑낭도, 국선, 영랑, 술량, 광대, 광인, 재인이다. 이 뜻을 함축하고 있다. 여자는 무당, 해사라 한다. 백제 온조왕 AD 7년, 온조왕 25년에 마한과 진한을 합칠 생각을 가졌다. 백제 본기의 기록으로 보아서 마한과 진한은 약간의 문화적 차이와 권력이 충돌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다. 이는 부족 연맹체에서 고대 국가로 발전하고 있는 과정을 짐작할 수가 있다. 후한서에서 마한종인이 진국의 왕이 되었다. 그 기록으로 보아 진한이 마한의 강령에 마한 사람임이 분명하다. 이후 흉노계 신라 미추왕 때 김씨계가 왕권을 이어갔다. 예, 고대 국가로 간다는 것이죠. 백제 온조왕 25년에 마한과 진을 합칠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백제가 이런 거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들이 신라 김씨다. 박혁거세가 진한 육부의 추왕으로, 육부족의 추왕으로 신라왕이 되었으니 이들도 흉노 선비계라 볼 수가 있다. 박혁거세는 여진 만주계인 퉁쿠스계고 석씨는 아이뉴계이다. 이들이 말을 쓴 것이 그렇다. 말을 쓴 것이 그렇다는 것이죠.
신라는 연합정권이 분명하다. 마한, 진한, 변한도 연맹국가이고 고조선도 연맹국가이다. 여기서 민주주의의 씨앗이 자리잡았다. 오늘의 한국의 민주화의 성공은 여기에 있다. 특히 신라 연구가 필요하고 무엇보다 고조선 연구가 중요하다. 고조선의 연구가 한국의 민주주의를 견인한다. 마지막 모습이 가야를 연구하면 될 것이다. 특히 남방, 제주도, 흑산도, 신안, 서남부와 가야를 연구해야 한다. 반면에 신라는 북방 통치 지배자 문화인 이들이 스키타이 문화를 이어받았고 이들이 중원 땅에서 진나라 통일 주체이다. 진나라의 후예이다. 마지막 빙하기가 끝나고 개벽기를 연 반구환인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개천절의 유래는 반구환인이다. 우리나라 세시풍속은 월순으로 설, 대보름, 한식, 삼진날, 초파일, 단오, 유두, 삼복, 백중, 칠석, 추석, 중양, 상달, 동지, 납일 등이 있다는 것이죠. 그 중에서 음력 10월은 상달이라 하여 연중 최고의 달로 치며 상달은 바로 고대 조선이 개국한 날이기도 하다. 음력 10월에 상달에 이루어지는 일반 풍속은 성주제와 시제를 비롯하여 5일이란다. 주로 집집마다 수많은 신들에게 제사를 지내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 모두가 추수가 끝난 것을 계기로 한 한 해의 추수에 감사하는 뜻으로 하는 것이다. 또한 5일이라 한 것은 말의 날에 말을 소중하게 여기고 무병을 기원하는 고사를 지낸 것이다. 그 외에 전국시대에 영고, 무천, 동명, 교천, 삼한의 10월제가 있다는 것이죠. 예, 여기서 말을 중히 여긴다는 것은 말을 중히 여긴다는 것은 북방 유목민의 후예이기 때문이다. 예.
자, 여섯 번째, 고려 때의 팔관회 등의 행사가 모두 상달에 이루어졌다는 것이죠. 음력 10월 상달은 연중 최고의 달로서 고대 조선의 개국한 날이기 때문에 국중대사이기도 하다. 그래서 이 국중대사인 개국날을 행촌 이암의 단군 세계는 BC 2303년 초 10월 상월 초사흘에 오가의 우두머리로 신인 왕금이 있었는데 무리 800을 이끌고 단목의 예토로 와서 무리들과 더불어 삼신에게 제사를 지냈다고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기록은 한민족 최초의 개천대제를 행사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신씨 환웅께서 개천한 지 1565년이 지난 해에 삼신에게 제사를 지냈다고 하는 것은 단군 임금께서 나라를 세워 조선이라고 하고 신세의 옛 규칙을 도로 찾고 도읍을 아사달에 정하면서 먼저 하늘의 큰 제사를 지냈다. 요것이 뭐냐면은 행촌 이암 단군 세계에 나오는 우리 환단고기에서 나오고 있는 내용과 일치하다는 것이죠. 또 다른 기억으로서 여기 이제 좀 다른데요. 신단실기 단국세기에 보이는데 이 기록에 의하면 상홍갑자 10월 3일이 기록되어 있다는 것이죠. 예, 요렇게 이제 두 종류가 있다는 것을 제가 알리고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환인은 순다, 천축, 반고, 제석으로 이어졌고 환웅, 황금을 거쳐서 삼신 플러스 하르방과 할망을 포함해서 오신이 된다는 것이죠. 예, 요 내용이 조금 복잡하니까 나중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빙하기가 끝나고서 광명세계를 이제 연분이 반고이고 그 장남이 천황씨인데요. 이제부터는 이제 12,000년 전에 <clears throat> 마지막 빙하기 오늘 두고 이제 계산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다는 것이죠. 첫 번째는 다시 말해서 율려의 법이 처음으로 시행된 것이 그 시초라고 보고 있다는 것이죠. 요거는 아까 두 번째 이야기했던 상홍갑자년 기원전 8937년으로 천제환인께서 상홍갑자년 상달 초사흘에 개천한 것으로 보았다. 그래서 율려의 법을 기준으로 할 때는 율곤 선생은 지금으로부터 2021년을 볼 때 8937년에다가 2021년을 더하면 1958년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나도 여기에 이제 따라서 적고 있다는 것이죠. 율려. 그래서 마지막 빙하기 12,000년 이후에 이제 9920년, 그러니까 그 사이가 1042년 여기 이제 화산 폭발, 해일, 홍수 등으로 인해서 마지막 빙하기 이후에 여러 가지 혼란기를 거쳐서 지금으로부터 1958년에 우리의 상고사가 개국되었다는 것이죠. 이를 우리가 상고사의 시작이라 한다. 반고환인 천황시가 개국한 시기가 바로 이때라는 것이죠. 두 번째, 이해를 돕기 위해서 환국학술원에서 이렇게 또 다른 뭐냐면은 기록을 소개해보자. 2021년을 기준으로 행촌 이암의 단군 세계에서 요거는 아주 설명이 어렵지가 않습니다. 마지막 빙하기 후에 제석환의 기간이 12,000년 전이니까 제석환이 9220년이니까 2780년이 반고환인 천황시가 개국한 식으로 본다는 것이고, 반고환인 시기를 2780년으로 본다는 것이죠. 이렇게 심플한 내용입니다. 요렇게 계산하는 것도 우리가 공부를 하면서는 쉽게 이렇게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기서 남방 순다환의 어머니의 유전자 하르방과 할망이 포함되어 있다. 그래서 오신이 된다. 우리 환국사의 국조전은 오신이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부서보에는 우리가 환국사가 역사서로서 가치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는 것인데, 부서보의 진주소시의 그 족보에 나와 있는 것인데, 부서보의 소성시에 풍시, 희시, 강시, 기시가 나왔고, 기시는 김씨가 되었고, 이들이 흉노, 선비, 강족, 저족, 갈족, 몽골인이 환인 6대 구월리 환인이 소시의 시조 적제 추궁이니 환인, 환웅, 단군, 흉노, 강족, 저족, 갈족, 몽골 이 우리의 선대조, 우리 몽골이 우리의 선대조 할아버지 할머니이다는 것이죠. 남방의 대시조이신 하르방과 할망을 국조로 모시고 환인, 환웅, 단군이 우리의 국조전에 배양함이 타당하다. 하르방과 <clears throat> 할망이 수호신이며 수호자다. 이들이 남방 어머니의 유전자를 물려주신 거룩한 엄마의 어리며 혼이다. 예. 이렇게 해서 뭐냐면은 <clears throat> 환국문학술원 110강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